2021학년도 9월 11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가에서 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에서 다의 유전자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있고요. 가는 A인데 완전 우성이고 나는 B인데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두 개 공동우성 혹은 중간유전이 되겠습니다. 다는 한 쌍인데 D, E, F, G 네 가지가 있고요. 우열 관계는 분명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전부 다 부등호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총 표현형은 네 가지가 나올 거고요. 유전자형이 이렇게 생긴 아버지와 이렇게 생긴 어머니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이 최대 12가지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해보면 A, A별과 A, A별 사이에서 얘는 완전 우성이니까 두 가지가 나올 거고요. B, B별과 B, B별 사이에서는 얘는 중간 유전이기 때문에 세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가 두 가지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다 해보면 DF, DG, EF, EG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얘네는 두 가지 표현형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밑에 유전자형이 이렇게 생긴 아버지와 이렇게 생긴 어머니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표현형이 어머니와 같을 확률이 8분의 3이다 라고 했는데 아버지가 AA를 가졌다라는 얘기는 얘네는 무조건 우성이 태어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첫 번째 가는 확률이 1입니다. 1이고 나는 BB별과 BB 사이에서 어머니와 같은 확률은 2분의 1이겠죠. 그러면 나머지 다가 4분의 3 확률로 어머니와 같은 표현형이 나타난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DD, DE, DF, EF 이렇게 네 가지인데 어머니는 DE죠. 얘랑 뭔가 세 가지가 총 똑같다라는 얘기는 E는 지금 얘랑 얘밖에 안 들고 있기 때문에 E가 우성이면 두 가지밖에 안 됩니다. 그럼 무조건 D가 우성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D가 E와 F보다 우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가 E보다도 우성이고 D가 F보다도 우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 보면 방금 얘기했듯이 D가 F보다 우성이기 때문에 얘는 D가 발현이 되었을 거고요. 이 아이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이 아까 두 가지였죠. 그러면 얘네랑 만약에 DG랑 다르게 생겼다, DF랑 DG가 만약에 다르게 생겼다라고 가정하면 나머지 세 개 중에서 DG랑 똑같이 생기지 못할 얘가 있어요. 얘랑 얘랑은 하나도 안 겹치기 때문에 절대 똑같이 생길 수가 없죠. 그러면 얘네들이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무조건 DG는 D가 발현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지금 DF는 무조건 D가 발현이 되었고요. 만약에 DG가 G가 발현이 되었다면 얘네랑 똑같이 생겨야 되는데 EF에서는 G가 발현이 될 수 없죠. 그래서 얘네는 무조건 DG는 무조건 D가 발현이 되어야 한다.
그럼 지금 우리가 D가 G보다도 우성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제일 우성인 게 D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EF와 EG는 D를 안 가졌기 때문에 얘네 둘이 또 똑같이 생겨야 총 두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얘네 똑같이 생기려면 E가 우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E가 F와 G보다 우성이기 때문에 E가 두 번째 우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서는 이 문제에서는 F와 G 사이의 우열 관계는 알 수 없습니다. 얘가 FG가 될 수도 있고요. GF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유전자형이 이렇게 생긴 아버지와 이렇게 생긴 어머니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표현형이 기역과 같을 확률은, 기역은 일단 A는 우성이 나타났죠. 그럼 A가 우성일 확률 얘는 4분의 3이고요. B 비별이 뜰 확률은 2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 DF와 EG는 DE, DG, FE, FG 이렇게 되는데 지금 D가 제일 우성이기 때문에 얘네 둘은 무조건 D가 뜰 겁니다. 기역인 아버지도 D가 뜰 겁니다. 그죠? 그러면 2분의 1의 확률로 기역과 같은 표현형이 나타나겠죠. 그러면 다 계산하면 16분의 3, 2번이 됩니다.